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.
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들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.
달코미님이 서면에 임선비라고 베스트 비제이 있네요. 하하. 에이치씨 분호르님이 아이응.
왜 태우라고?
에이치씨 분호르님이 갈까 말까 내적 갈등 중 키키키키킬 키키키키킬.
바로 앞에 봐라.
에이치씨 분호르님이 미션을 기다립니다.
그래.
키키키키키킬.
태우면 몇 개? 삼 초라도 태우면 몇 개? 어? 삼 초, 사 초라도 태우면 몇 개?
에이치씨 분호르님이 키키키키키키키오킴 키키키키키킬.
어? 삼 초
서등각가님 어서오세요.
오백 개? 오백 개? 씨발 오백 개 벌러 가야지 그러면. 어?
에이치씨 달코미님이 실베시 풍없습니다. 하하.
오백 개 벌러 가야지. 야. 사 초, 오 초는 태우지 내가. 어? 사 분, 오 분도 아니고.
블루투스 연결이 준비되었.
아, 아, 아,
에이치씨 분호르님이 아주 짤 없으시네 키키키키키킬.
아. 어.
에이치씨 어린왕자님이 칼같이 하자.
기다려봐, 임마. 나를 무슨, 어? 야. 잘 봐, 이 새끼들아. 어떻게 태우는지. 어? 잘 봐라. 어디 계시노? 아, 보자. 어디 계시노? 어디 계시노? 어?
에이치씨 달코미님이 히히. 에이치씨 어린왕자님이 또 폭탄행인가.
어디 계시노?
선비님 안녕하세요.
에이치씨 달콤이님이 히히. 에이치씨 분호르님이 아니 카메라를 가져가셔야 키키키키키키키.
예, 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태웠어.
에이치씨 분호르님이 버려버리기 키키키키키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선비님. 저는요. <laughs> 예, 저는요, 비제이 호치고요.
임선비입니다. 아, 호치님 반가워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, 네네.
예.
어이구.
<laughs> 야, 태웠어, 선비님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여기 이거, 그, 노래 이거 하시나봐요, 택시.
에이치씨 분호르님이 와우 키키키키 뭐야 키키키키키키키.
예, 그 하면서 이제 택시 안에서 야, 사랑 고백하시는 분도 있고, 노래 부르시는 분도 있고요.
너무 좋네요.
에이치씨 달콤이님
네네.
예, 그래가 그 방송을 하면서
어서오세요.
네네.
아무튼 뭐, 흉가폐가 같은 데도 다니고, 세아 남순님편도 있고 다 있어요.
수리문재앙님 어서오세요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네.
앞뒤 향기님
아, 아이고,
야, 태웠어, 나.
어서오세요.
예.
감사합니다. 제가 그 뭐지?
예.
더스팅구팔오육 원사오구
나중에 그 부산으로 이사하거든요? 저 한번 태워주세요, 저도.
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
예,
아,
안전대
예,
있잖아, 혹시 전화번호 하나 주실 수 있으세요?
동우오빠님 어서오세요.
아, 그럼요, 네네.
어, 진짜요?
어, 어, 네.
아이, 감사합니다.
프로용님 어서오세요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램사칠이사님 어서
<laughs>
아이고, 안녕하세요.
킥 한끼님 어서오 대
예. 잠시만요. 예, 이쪽에다가 해서
네.
킹들피고님 홀리십
있어요. 나 노래 한 곡 해주시면 안 돼요, 선배님?
저요?
<laughs> 그건 아니에요.
아, 아니, 제 상상이
불하르바드리님 어서오세요.
<laughs> 예.
홀리삼님 어서오세요.
없는데, 지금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안 좋거든요. 괜찮아요? 아,
예.
뚜리님 어
아무 상관없어요.
네네네. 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이거 혹시요, 뭐 지금 하는 거 나중에 유튜브 올려도 되나요?
후장님 어 벚꽃핑크 쫑언님 옥수수일님 어
아, 그럼요.
아, 진짜요?
예,
예.
지나가던 길님 어서오세요.
네네네. 상관없죠, 네.
<laughs> 있잖아요. 또 선배님 십팔 번 어떻게 되나요?
앵크공일이사님 어서오세요. 비밀 우선 엘사레
제 스파이더 뭐 불러야 될까요?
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, 선배님.
요마투님 어 오백팔십팔만 이천이
아이, 뭘 또.
음, 얘들아, 선배님 방에 가서 팬가입 좀.
오오엔이알님 어서오세요.
<laughs> 우리 방에 계시는 분들.
아이고,
상식이
예.
감사합니다.
총 안동해님
예.
어, 딱, 뭐 어떤 거 부를까?
어서오세요.
뭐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, 혹시?
디엠에스 베스테일러님
아니요, 아니요. 또
뭐,
어서오세요.
좋아하는 건 없어요. 선배님이.
드라치크피님 어서
발라드라든지 뭐, 아무거나.
예. <laughs> 선배님이, 선배님이 원하는 걸로 한 거
카쿠쿠카카님 슈호
아, 그래요?
가시죠.
어,
예.
안통해 님이
그러면은,
신만수님
예.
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어서오세요. 따굴리님 어서오세요.
어, 확 떠오르는 게
안통해 님이
에이치씨
없네.
오백삼십팔 번째로
어린왕
막 떠오르는 게 없어요?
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네.
외님 어서오 민우킹 오모공 선비네레이님
잠깐만요. 아, 요새 그러면은 많이 불렀던 거 뭐 있었지?
예.
어서오세요.
<laughs> 어떤 거 있나?
완순이 팔공칠 이오칠십님 어서오세요.
어, 어, 니소식 할까요? 응, 응, 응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송하예.
네네,
예.
오르즈님 어서
아.
임선비님이 부르는 송하예 니 소식 듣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 드릴게요.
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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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네, <laughs> 잠시만요. 네.
뜨겁고 치열했는데 끝나보니 남는 건 미움뿐.
와, 잘하신다.
감기 걸려가지고.
목소리 봐. <laughs> 예.
몇 번의 계절을 더 보내야 괜찮아질까.
와.
미련이 듬뿍 남은 하루를 보내. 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 들은 네 소식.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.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
와.
우리 둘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. 넌 완벽히 잊었나봐. 이렇게 넌 잘 사는데 괜한 걱정을 했나봐. 나만 힘든가 봐. 어, 네, 아, 죄송해요.
아, 감사합니다, 선배님.
아, 아, 제가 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.
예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괜찮아요.
아이고.
나중에 오시게 되면 진짜요. 택시는 무조건 더 무료로 태워드릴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좀 상태 좋을 때 또 한번, 네, 오겠습니다.
네, 예, 예. 네, 진짜 감사합니다, 선배님.
네네.
충성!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충성! 예, 감사합니다.
예.
운전 조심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예. 아이고. 빨리 내놔, 별풍선. <laughs> 빨리, 빨리 내놔. 형 태운다고 했지. <laughs> 빨리 내놔. 빨리 내놔. 와, 노래 엄청 잘하신다, 근데. 어? <laughs>
뜨겁고 치열했는데
애들한테 술값 있잖아. 계산해주고 갈까? 어?
끝나보니 남는 건 미움뿐.
어? 애들한테, 애들한테 술값 어떻게, 어떻게 계산해주고 갈까, 술값?
몇 번의 계절을 더 보내야 괜찮아질까.
아, 그래. 오백 개. <laughs> 어? 어떻게? 어떻게 술값?
미련이 듬뿍 남은 하루를 보내.
아, 오케이.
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 들은 네 소식.
어떻게 할까요?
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. 난 소중했었고.
예, 이쪽에 있는 거. 예. 예. 잘 되겠습니다. 이쪽에 주세요. 자, 술값 계산했습니다. 예, 여러분들. 예. 예. 부산 오셨으니까요. 제가 인사드리고 다 하겠습니다. 예. 아, 살아있네요, 형님 역시. 잠깐만.
어제 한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갔었는데 양주를 너무 먹었는데.
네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와, 쩐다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어디 봐야 되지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